할렐루야. 네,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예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우리 그 사춘기가 오고 안 오고는 여기서 좀 판명이 납니다. 옆에를 못 쳐다봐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니, 너무 전곡이었어요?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글이 있었습니다. 한 엄마가 그 자녀가 한 말 때문에 큰 충격을 받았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그 글이 뭐였냐면, 여러분 집은 어떻게 먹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SNS를 많이 하죠. 특별히 아이들이 뭐 틱톡이라든지 쇼츠라든지 인스타그램 이런 SNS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말을 유명한 사람이나 인플루언서나 뭐 유튜버나 이런 사람들이 유명한 말을 하면, 아니 그냥 유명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말하면 유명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무슨 말이 돌았냐면, 그 소득이 낮은 사람들의 특징 해가지고 쭉 이렇게 이게 그 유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가난한 집의 특징, 그러니까 쭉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반찬통을 그릇에 안 담고 반찬통 그대로 먹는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부모님이 바쁘면 그렇게 먹을 수 있거든요. 소득하고는 관계없이. 또는 부모님이 이제 한 분이 일을 하고 한 분이 일을 안 하면 여유로우니까 뭐 그릇에 담을 수도 있겠죠. 제가 봤을 땐 전혀 소득하고 전혀 관계없는데 그게 이제 짤로서 돌아다닌 거예요. 그래서 너네 집은 반찬통으로 밥 먹어? 우리는 그릇으로 밥 먹어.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다녔던 거죠. 그래서 부모가 충격을 받은 게 뭐였냐면, 그 집은 이제 반찬통으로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찬통 이제 밥 차리면서 반찬통을 이렇게 쭉 꺼낸 거죠. 그래서 뚜껑만 열어서 밥을 먹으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거기서 애가 짜증을 팍 내면서 우리 집 거지야! 그랬다는 거죠. 웃긴 얘기지만 그만큼 우리 그 성장기의 아이들이 그런 쪽에 영향을 좀 많이 받더라.
경험하셨나요? <laughs> 그런 쪽으로 영향을 많이 받더라. SNS나 이런 거에. 그래서 요즘에 참 재미난 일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서유럽 국가에서 이 SNS 관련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뭘 준비하고 있었냐면 미성년자 SNS 금지법 들어보셨어요? 미성년자 SNS 금지법입니다. 아예 못하게 하는 거예요. 계정도 다 삭제해야 되고 아예 금지를 하는 법안입니다. 그래서 미국 플로리다주에서는 어떻게 이제 처음에는 만 16세까지 SNS를 금지한다 이렇게 올라왔는데, 거기 이제 주지사가 이제 이걸 낮춘 거죠. 어떻게 바꿨냐면 만 14세 미만만 금지고 만 15세부터 만 18세까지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야 SNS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법안이 통과가 됐고, 이게 헌법재판에 이제 그 아무래도 SNS 관련된 이제 업체들이 있으니까 그 업체들이 이제 헌법을 가지고 우리 자유를 침범했다. 그래서 이제 헌법 재판을 걸면은 거기서 이제 심의를 하겠죠. 근데 아무리 봐도 업체가 이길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 법이 그대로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지금 주에서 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떤 주는 주마다 다르니까 어떤 주는 아예 만 18세로 못을 박아버리고, 어떤 주는 만 16세까지 못을 박아 아예 금지를 시키는 거죠. 참 이게 왜 재밌냐면 미국이 어떤 나라냐면 자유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뭐 초등학생들의 성적 자유를 위해서 뭐 콘돔을 초등학교에 설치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러고 있는 나라인데 SNS를 금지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 금지시키면서 했던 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한 하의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SNS는 뭐라고까지 얘기했냐면 펜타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디지털 펜타닐. 이 펜타닐이 뭐냐면 그 값싼 마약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행하는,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좀 그 드라마 소재로도 많이 나왔다. 펜타닐이라고 하는 마약. 이게 먹으면 그거를 이제 섭취하게 되면 이게 중독성도 좀 있고 좀 있는 정도가 아니죠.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신이 몽롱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뭐 좀비 떼 해가지고 막 이렇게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제 미국에서 이제 한창 그런 굉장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그냥 드라마 소재인데 미국에서는 굉장히 민감한 단어예요. 근데 SNS를 뭐라고 얘기해 버렸냐면 하의원입니다. 의원이 SNS는 디지털 펜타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전역에서 지금 SNS 금지법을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시행했거나 이미 통과가 됐거나 통과를 시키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미국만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도 그러냐면 영국은 SNS 회사에다가 기업에다 경고를 날렸어요. 아이들에게 유해한 자료, 중독성 높은 알고리즘을 재구성하지 않으면 만 18세까지 아예 금지시켜버리겠다. 국가적으로 아예 금지시켜버리겠다. 이렇게 영국은 못을 박았고, 호주도 만 14세까지 SNS 금지 법안을 국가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 프랑스는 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SNS를 금지시켜야 하는 게 아니라 만 13세까지 스마트폰을 금지시키겠다. 그래서 법안이 <laughs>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논의 중에 있어요. 이게 왜 그렇게 이렇게 서양 국가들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면, 이제 막상 스마트폰과 SNS가 보급되기 시작했을 땐 잘 몰랐죠. 지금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도 뭐 지금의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잖아. 애들이 뭐 영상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아이들의 뇌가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하더라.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미국은 이제 그걸 더 빨리 알았고 지금 더 심각하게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계속 나오는 논문들이 아이들의 뇌 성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자살률이 10년 전보다 미국이, 우리나라는 뭐 그 매해 전 세계 자살률 1위로 부동의 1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잘 체감을 못하지만 미국은 자살률이 11%인가 13%가 이제 자살률이 높아진 거예요. 심각한 거죠. 이 미국 입장에서. 그 왜 그러나 했더니 SNS가 그 결과적으로 SNS가 상대적 박탈감을 유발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저 같은 사람은 영향을 좀 안 받아요. 뭐 누가 그 자동차를 사가 막 슈퍼카를 사가지고 막 그 사진 찍어서 올리고, 뭐 좋은 집에서 막 뭐 하는 거 올리고, <laughs> 뭐 여행 가는 거 이렇게 올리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 지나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전부 다 지금 다 해외여행 다니는 것 같고, 전부 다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것 같고, 전부 다 좋은 막 100평짜리 아파트에서 사는 것 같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박탈감이. 우리나라는 어떻냐면, 그래서 참 재밌는 현상이 뭐냐면, 우리 중위권 이렇게 뭐 이렇게 소득으로 이렇게 상중하를 나누면 중산층이 자기를 중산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층으로 생각한다고 하네요. 나는 이제 중산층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실제 데이터로는 중산층인데. 그러니까 아마 이 SNS 영향이 가장 많은 나라 하면은 저는 미국이 아니라 우리나라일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이제 부작용들 때문에 서유럽 국가나 이런 이제 우리가 잘 유명한 그 부유한 국가들이 SNS를 아이들에게 제재하고 나섰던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으셨어요? 특별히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 어떤 생각이 들으셨어요? <laughs> 오늘부터 우리 집 부모 의원들이 모여서 자체적으로 SNS 금지 법안을 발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습니까? 아이들에게 SNS를 금지시켜야겠다. 제가 이 SNS 금지시키자고 설교하진 않았겠죠? 그러니까 우리 다 이 부모들의 입장에서 이 법안이 발의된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들의 입장에서 자녀들이 뭐 하길 바라는 거죠? 잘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에 그것을 금지시키자라고 하는 의견이 나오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법으로 추진이 되는 거고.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런 어린아이들의 SNS의 영향을 많이 받듯이 우리들도 세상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것들이 좀 금지가 되어야 될 것들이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충분히 부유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충분히 부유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충분히 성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높은 자리에 얼마든지 올려놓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왜 그렇죠? 여러분, 왜 그렇게 하나님 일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있는 10%의 모든 부자들이 다 그리스도인이면 되잖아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을까요? 우리의 목표는 어린아이들, 부모와 어린아이들의 그 기준으로 낮춰서 생각하면 돼요. 어린아이들의 목표는 뭘까요? SNS를 더 많이 보는 거죠. SNS 보는 시간을 더 늘리는 겁니다. 게임하는 시간을 더 늘리는 거예요. 공부하는 시간보다 SNS를 더 많이 보고 게임을 더 많이 하고 놀러 다니는 걸 더 많이 하는 거죠. 근데 부모님들의 목표는 뭡니까? 부모님들의 목표는 뭐예요? 이 자녀가 나중에 성장해서 성인이 되었을 때, 사회로 나갈 때 잘 준비가 되어서 나가는 게 부모님들의 목표잖아요. 목표가 어때요, 서로? 자녀의 목표와 부모의 목표가 어떻습니까? 달라요. 이처럼 우리의 목표와 하나님의 목표가 달라요. 우리의 목표는 부유, 성공, 높은 자리, 넉넉한 삶이겠지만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뭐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예요. 그래서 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유하게도 가난하게도 만드시고, 때로는 우리를 높은 곳에 올려놓으시기도 낮은 곳에 내려오게 하시기도. 뭐가 목표니까요? 하나님을 닮는 게 목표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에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게 레위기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레위기에 있는 말씀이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에 인용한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뭐라고 나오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뭐하라고요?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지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목표가 뭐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당연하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표가 또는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목표가 하나님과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죠. 하나님이 생각했을 때 너는 나하고 닮아질 수 없어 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길 원해요. 하나님과 같아지기 원합니다. 능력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홍해를 건너게 하셨죠. 먼저 출애굽시켰죠. 출애굽시킨 다음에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삼죠. 아니, 이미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백성이다 선포합니다. 내 백성이야. 그리고 출애굽시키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주신 게 뭐예요? 율법입니다. 내가 구해낸 백성, 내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가라 라는 의미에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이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은 누구만 가능하죠? 하나님이 가능한 거예요. 율법을 완성하실 수 있는 분도 누구만 가능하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하지 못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면 율법을 지키는 거죠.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근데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이 가능해요. 율법은요, 딱 제약입니다. 제약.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제약이에요. 그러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뭘 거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내가 이걸 안 하겠다는 거죠. 왜? 하나님과 닮아서 거룩해지기 위해서 내가 이거 안 하겠다는 거죠. 저거 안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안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거룩해져 가는 과정에 있는 거죠. 하나님을 닮아서. 여러분, 하나님이 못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 못하시는 게 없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고 무소부재하시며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죄를 짓습니까? 그분이 죄를 우리가 생각하는 그 죄들을 하나님이 지어요? 안 짓는다. 하실 수 있지만 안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 성품을 닮는다면 내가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절제라고 하죠. 그리스도인들에게 거룩해지는 여러 가지 방향들이 있겠지만 가장 그 중에서 돋보이는 것이 뭐냐면 절제하는 모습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금지하는 거죠. 내가 주말에 놀러 갈 수 있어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렇게 놀러 갈 수 있습니다. 혹 그것이 내게 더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요. 놀러 가는 것이 주일날 교회에 오지 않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고 놀러 가는 것이 내게 더 큰 즐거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뭐처럼? SNS처럼. 자녀들이 느끼기 SNS가 자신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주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그러지만 그것을 절제하고 놀러 가는 것을 절제하고, 여러분 지금 어디 나왔죠? 예배에 나왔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그 술 아시죠? 술 아시죠? 술이 나의 괴로움을 잊게 만들고 때로는 기분이 좋게 만들깁니다. 때로는 그 쓴맛이 달콤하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절제하는 거예요. 뭐 한다고요? 절제. 스스로 금지시키는 겁니다. 절제하는 거죠. 왜냐하면 정신을 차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이 절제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절제해야 되는 것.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절제해야 되는 것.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또 다른 표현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여러분이 지금 절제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혹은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절제시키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죄의식을 가지게 만드셔서 내 삶에 자꾸 거부감을 만들게 되는, 거부감을 들게 만드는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절제하지 못하고 나를 통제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SNS에 빠져 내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그런 모습처럼, 목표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아이들처럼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삽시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위기 상황이 놓인 것은 한국교회의 위기 상황이 닥쳐왔어요. 여러분 다른 교회 문 다 전화해 보세요 한번. 다른 것 때문에 전화한 게 아니라 교육부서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유초등부가 있습니까? 중고등부가 있습니까? 청년부가 있습니까? 물어보세요. 대형교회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교육부서가 없습니다. 교육부서만 없습니까? 다른 사람들도 없어져요. 한국교회가 위기의 상황이 된 것은 교회에 좋은 프로그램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교회에 좋은 시스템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얼마나 발전된 교회 프로그램과 교회 시스템을 갖췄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계속 하향 곡선을 타고 있었죠. 왜 이 한국교회에 왜 위기가 발생했냐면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없어져서 그렇습니다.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에요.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에요. 다윗과 같은 사람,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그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처럼 말이죠. 다윗처럼 말이죠. 아브라함처럼 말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내가 버리고 하나님께 찾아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처럼 고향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곳에 가는 것입니다. 한나처럼 자녀까지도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다윗처럼 내 인생을 걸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겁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을 닮지 않고 예수를 닮은 사람, 그 거룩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해달라고, 내가 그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모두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하나님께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주여!